감기를 공부하고 있어요. 초기 감기를, 표에서 일어난 감기를 우리가 무슨 감기라고 한다고요?
초기 감기.
태양 감기.
태양.
금방 가져야 돼, 금방.
음. 아니 그래, 용어가 그럴 뿐이에요. 태양 감기, 초기 감기 맞습니다. 음. 초기에 대기가 초기 감기가 태양 감기가 표에서 일어나.
다음 주에 상대는
겉표 그래요. 겉표.
응.
겉표 그러면 속리 그러죠. 리라 그래요. 리, 리가 있어. 리. 리는 뭐냐면은 이제 나중에 칠충문 공부를 한번 더 할 겁니다. 이거 부딪힐 충자예요. 칠충문이라는 게 있어. 문이. 우리가 문이 일곱 개가 밥을 딱 먹으면 먹어갖고 똥으로 빠져나올 때까지 일곱 개의 관문, 문을 거친다는 거예요. 입술을 비문, 치아를 치문, 목구멍에는 입문, 흡문, 기도하고 식도 조율하는 거, 위에 상구, 이걸 분문, 위에 아래쪽 유문, 그 다음에 여기 대장하고 소장 사이를 난문, 항문 또는 항문을 다른 이름으로 고상한 이름으로 백문이라고 그래요.
음.
백이 혼백 중에 백이 빠져나가는 문이다 그래서 그 죽을 때는 항문이 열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똥도 싸고 오줌도 싸고 다 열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찌됐든지 리는 그래요. 그러면 폐에서 왔으니까 어디로 가죠? 리로 가지는 않죠. 뇌를 거치겠죠. 뇌로. 뇌. 표하고 리 사이, 뇌.
응.
그러니까 뇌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우리 아기는 어느 장소에서 키워요? 리에서 키워요? 뇌에서 키워요?
네.
네.
큰일 나버립니다. 뇌에서 그런 생명체가 자라버리면 그건 암이요.
니에다.
리 위에서 키운다.
뇌에서 자라는 건 암밖에 없어.
위에서
리에서 키워, 리에서. 리의 특징은 뭐냐면 문만 열면 밖하고 통하는 거예요. 여성들 포궁, 자궁은 밖하고 연결, 바깥하고 연결되어 있다니까. 그래서 배출할 수가 있어. 뇌로는요, 어떤 기운도 외부 기운이 들어가서는 안 돼요, 사실. 그래서 수술은 안 하는 거예요. 근데 한때 우리가 아기들 낳을 때 우리 세대 때 그랬어요. 껐다고 제왕절개 해버렸어.
예.
그래서 여성들이 평생 안 좋아. 그것 때문에. 조금 그 고통을 못 참아서.
짭짤한 게 의사가 짭짤한 게
예전에 그냥 깠다 하면 그냥 눕혀갖고 그냥 저기 해버렸어요.
배짜리 찢고 그렇게 한 개 찢고
아, 지금도 그래.
지금도 수술을 해가지고 좋을 일이 있다 없다?
없다.
되도록이면 하지 마세요. 특히 이제 선생님들이 생활하시면서 우리가 어차피 늙어가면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근골격계 관련해서 진짜 여기 뭐 정형외과 가보십시오. 그냥 노인들 줄을 서갖고 있어.
바로 수술하고.
전부 다 똑같은데 물팍 수술은 그 병실은 물팍만 그냥 다 끌고 다니고 허리 수술한 때는 저 간데마다 다 그래. 첨단의 케이병원 뭐, 뭐, 뭐 어디 또, 또 여기요. 요 나주 사람들은 저 백운동 쪽으로 가더만 동아병원 가봐라.
동화병원.
아주 그 나주 양반들이 다 놓여 있어 거가. 뭐 어디
어, 동화병원 소문났는데 잘.
못해.
몰라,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요.
나는 사람 수술해갖고 한 달 동안 꼼짝 말했어.
겁나게 많이 해도 겁나게.
지금도 허리 고물이.
병원에서도
자, 뇌로 들어와요. 뇌로 들어와. 그러니까 문제는 그죠. 표에 있을 때는 뭐예요?
저기 저기.
땀으로 밖으로 배출해 보면 돼. 쫓아내보면 되는데 몸에 뇌로 들어와 보니까 니로 있으면 어떻게 해서 간단 방법이 바꿔줘. 열을 요 문으로 통해서 빼내보면 돼.
할 수가 있는데.
뇌에 있으니까 못 찍어 되겠어. 증상이 없다겠어요. 여기는 발열한다겠죠. 열이 나는데 여기서는 뭐겠어요? 반표 발이라 그래서 음. 반표 발이란 표현이에요. 음. 아, 그렇게 됐더니 표하고 리하고 중간에 있다는 말을 이렇게 표현해. 이러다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 추위하고 한열, 열하고 왕, 내란 표현을 해요. 한열 왕래. 추위하고 더위가 한기하고 열감이 왔다 갔다 해. 우리 그 김미란 선생이 요즘에 이런 증상을 느낄 거예요. 아, 열이 났다가 가라앉았다.
갱년기.
갱년기 증상, 이 감기 증상하고 똑같아.
갱년기 아니야? 어, 그래, 갱년기.
똑같아.
그래?
어, 열이 확 올라왔다가 이렇게 촥 또.
사십구 아니고?
그리고 감정 상태도 어때요? 격앙이 됐다가 센치해졌다가.
그래.
어, 조심해야 돼.
어, 짜증이 괜히 나기도 하고 나도 모르게.
열도 나요?
우리는 그런 짓 늙어가.
어, 열도 나죠.
열났다 가라앉았다 그래.
그래서 홍조가 그런 거예요. 홍조가. 여성들이 괜히 얼굴에 홍조를 띠기도 하고.
그래.
그 서 박사님도 얼마 전까지 지금도 그래요?
사십구 세 넘었으니까 아직도 남았어.
지금도 그래요?
어, 그러니까. 언제부터 그런다고? 기준이 사십구 세라 그랬어요.
사십구 세.
어.
아, 사십구 세 됐구나.
그러니까 치료 방법이 똑같아. 이거를 그래서 소양감기라 그래요.
홍조가 진짜 소야, 맞아.
소양증, 소양감기라.
소야,
소양증.
소야.
응. 열이 났다 가라앉았다.
그래.
소양감기에 이것이 쓰는 것이 소시호탕이라는 게 있어요. 소시호탕을 씁니다. 시호를 많이 써요. 여성들 약이. 그래서 시호 공부할 겁니다.
좋대만.
나중에. 음. 시호제가 엄청나게 많이 소개되고 있어요.
쉬워, 쉬워, 쉬워.
소시호탕. 열이 났다 가라앉았다. 이것이 마치 뭐냐면 스트레스를 받으면 간이 발동하면 열이 확 올라온다고 저쪽에 보면 있어요. 간화. 스트레스 받으면 이렇게 팍 올라와. 그거하고 증상이 똑같아. 그러다 보니까 치료해야 돼.
같아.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이제 어차피 저는 이제 안내해드리는 게 현대학적인 어떤 그 배경이 아니고, 어, 우리 그 한의학적인 어떤 그 배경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한의학이 참 이게 난감한 게 그러한 겁니다. 동병이치. 미치는 이야기야. 같은 병인데 드러나기 똑같아. 근데 어떻게 한다? 다르게 치료한다는 거예요. 다르게 치료한다. 동병이치. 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그러다 보니까 이병, 이병, 동치. 지금 이야기는 갱년기 증상하고 감기 치료약이 똑같은 건 뭐예요? 다른 병인데 치료법은 똑같아. 이런 거예요. 야, 진짜 이런 게 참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게 우리가 그 아주 기본적인 음, 기초 어떤 배경을 공부하지 않고는 이것이 나오겠냐고요. 말은 들었어, 말은. 말은 들었는데 그게 안 되지. 그러니까 머리가 아파도, 머리가 아파도 머리가 아픈 원인이 있다니까. 스트레스를 받아서 올 수가 있어요. 내가 생애주기에 의해서 갱년기 증상에도 머리가 아프다니까 열이 올라오니까. 근데요, 기가 체해가지고 소화가 안 돼도 머리가 아프다는 사실 아세요? 그지. 그리고 머리가 아픈 증상은 똑같은데 어째 치료법은 달라야지. 이걸 중초를 풀어서 소화를 시켜서 떨어질 것인지, 아니면 목에 그, 그 근골격계상에 이상이 있어서 목에, 목뼈의 정렬 상태가 불량해도 두통이 올 수 있잖아요. 이게 골격계를, 근골격을 정렬시킬 것인지 등등 있겠잖아요. 아니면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내가 여행만 가보러도 나설 수 있겠잖아요. 그리고 나는 자연인들이 먹었어요. 다. 한마디로 정의하면 뭐다고요? 도망자인데 사실 왜 도망갔어요?
머리 아프세요?
아파서 간 거예요. 아파서. 환자들이야 다.
지가 안 죽으려고 하는 거야.
아파서 간 거야.
어.
왜? 뭐가 아파서요?
머리가요?
몸이 아프든지 마음이 아프든지.
마음이.
심신이 아파서 다 가신 분들이에요. 산으로 산으로. 요새는 산에 있는 분들은 못 찾아서 그런지 제법 집도 좋게 지어놓은 자연인들이 소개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보시죠?
뭐 텔레비 나오려고 일부러 거기 사는 사람 있더만.
그래요?
예.
환장하겠네.
박사님도 거기다 자연 하나 촬영하면 되겠네.
언제 한번 연결해 드릴까요, 여기?
함께 시설 잘 시설 잘 해놓고
아니 아니.
여기
계신 자연.
여기 선생님들 혹시 하나 소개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친구가 봉황에 그, 그 귀촌해갖고 사는 친구가 있어요. 봉황에 그 택지를 이렇게 만들었더라고요. 저수지 위에다가. 뭔 마을인지 내가 어디 주소 내가 있는데
그 덕, 덕룡인가 거기요?
모르겠어요. 무슨 마을 이름 모르겠는데 대금 부는 목수 치면은 그 친구가 나오는데 엊그저께
예?
대금 보는 복수.
저는 못 봤는데 뭐, 뭐, 뭐
대금, 대금 번호?
어.
개는 훌륭하다?
아니 동물농장에
동물농장에 또 나왔대.
설날 저녁에 개하고 같이 케이비에스에서
음. 하여튼
대금 번호 개지?
깜짝 놀랐네.
같이 놀지 마라.
목수?
이박 삼 일도 깽가리 쳐볼 수가 있어.
어, 그런 친구였어요.
이만 참으면 깽가리 참을 수가 있다니까.
아, 제, 제 친구입니다. 하여튼, 하여튼 그 심지가 곧은 친구예요. 반표 발리증 아시겠죠? 이거를 감기가 초기에 못 막으면 일이 발전한 거예요. 발전이. 이제 더 여기서 저항이 안 돼버리면 어찌냐면은 요리 가는 거예요. 리로 가버려. 리로. 이걸 보고 양명감기라고 해요. 양명감기. 양명감기의 특징은 뭐냐? 리로 들어가 버렸죠. 그러니까 리에서 이놈은 기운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놈을 쫓아내려고 열을 낸다겠죠. 속에서는 속열이 나고 죽겠어. 그냥 막 갈증이 나고 죽겠는데 밖에서는 추워서 오돌오돌 죽겠는 거야.
얼굴 안 나와요?
어? 오한발열, 고열이 나버려. 속에서 나기 때문에. 이것이 뭐냐면 바로 갑자기 들어가 버린 그 급성 감기가 있어. 그게 바로 쯔쯔가무시.
예?
쯔쯔가무시 유행성
유행성 출혈이야.
아, 쭈찌 가무시요?
출혈.
쯔쯔가무시.
어.
이것이 벌레가 물어가지고 근다 하잖아요. 찾아내 그를.
틀, 예.
근데 이, 이게 원인이 돼가지고 순간적으로 리로 들어가고 속에서 막 열이 팔팔 고열이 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군대에서 헬기 타는 병이 그거예요. 군대 가면 계속 지속적으로 교육을 시킵니다. 주파밭에 눕지 말으라고. 실제로 받아요, 그렇게. 저도 그걸 이해를 못했습니다. 저는 그냥 잔디밭에서 친구들하고 어려서부터 이만할 때부터 굴고 뛰고 별짓을 다 하고 소를 먹고 막 풀밭에서 뛰고 뭐 이렇게 까비고 별짓을 다 해도 아무 일도 없었거든.
촌놈들은 괜찮고 도시놈들은 도,
장갑도 없었는데 어찌 살았는가 봐. 그리고 원시적으로.
도시놈들은 면역이 약하고.
근데 여기 와가지고 우리 보름이를 키우면서 기겁을 해버렸다니까. 이 강아지 때문에 돌아다니고 오면은 처음에는 나 몰랐어요.
진드기가 막 겁나
진드기가 그 말이 진드기지 예전에 소를 키우면 소에 붙어있는 그거더만.
그래도 이렇게 뜬 거
예. 그 나무에가 붙어있다 지나가면 탁 들러붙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예, 옛날에 군대에서 유행성 뭐 그래서 예, 등출지 조심하라고
와. 출혈을, 예, 그거.
예.
했죠.
예, 예. 그거는 뭐냐면 쥐가 똥을 쌌는데 똥에 있다가 이런 사람한테 옮긴다는 거예요. 호흡기나 이런 걸로 통해서 온다는 거예요. 피부나 이런 데로 감염이 된다는 거죠. 이것이, 이게 양명감기, 고열을 수반해요. 이럴 때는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니는 위에서부터 똥꼬로 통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속에서 요놈의 열을 사화시키는 거예요. 불을 아주 끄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찬약을 쓰는 거예요. 아까 어머니가 잠깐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저기 여주 환을 몽땅 먹어버리는 것도 방법이에요.
설동가.
근데 실제로 약을 뭐로 쓰냐면 백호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양명감기에 쓰는 것이 백호탕. 흰 호랑이라는 뜻이에요. 백호탕. 이 백호가 뭐냐면 석고예요, 석고.
음.
우리 천장 막 바르고 이러잖아요. 석고. 이거 정제해서 약으로 씁니다. 성질이 허벌나게 차기 때문에 석고탕이 있어요. 그러면 위는 성질이 차면 돼요, 안 돼요? 위를 상하게 만들어 버릴 거 아니에요.
상황
이게 속이 차면요, 이게 정제해가지고 연동운동을 안 해버려. 그러니까 얘 기운을 넣어주면서 얘를 빼줘야 되잖아. 그래서 거기다가 인삼을 넣어요. 인삼. 요것이 바로 백호가 인삼탕이에요. 백호가 더했다 그 말이에요. 백호가 인삼. 석고에다가 인삼을 넣은 거예요. 어. 인삼하고 여기다가 더 영양을 넣어주기 위해서 책에를 보면 갱미를 넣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참 웃겨. 그래서 갱미 쌀한 것이요. 찌꺼기 갱자, 갱자 갱미라 그러는데,
쌀찌꺼기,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올해 이게 그, 그 약을 하신 선생님들 물어보면 갱미가 뭐답니까?
쌀이 말하는
어, 묵은 쌀이요. 이렇게 이야기해 보더라고.
아, 묵은 쌀이요?
아, 이게 논란이 많다니까. 갱미 그러면 지금 그 사실 그렇죠.
쌀론, 예, 쌀론,
쌀로 묵재죠, 묵재.
그래, 쌀애기
예, 묵대에 딱 돼서 그거, 예,
어, 그걸 이야기하는 거야. 근데 이제 그러면 쌀로는 포함해서 영양덩어리겠잖아. 이것이 닦아갖고 우리 도정이라는 과정이 깎기 때문에
달콤해요, 그거는.
그게 영양덩어리일 거 아니야.
예,
옛날에 개떡 먹던 게.
음,
근데 이미 이것이 식품으로 개발되었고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
예,
여성들 피부에다가 팩으로 나온 것은 옛날 이야기고 영양덩어리니까.
예, 예. 그래, 영양도 달고 맛있어.
그리고 쌀 눈에는 독이 있다는 거 아시죠?
예,
아, 그래.
그래서 엊그저께 이제 우리 그 김동훈 선생님이 소개를 하셔서 이제 뭐 우리가 아는 다단계 회사 회장님의 엉아를 만나 뵀어요. 근데 그분이 뭐든지 뭐지 현미만 먹으면은 다 낫는다는 건 저는 그 이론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건 아니요.
그는 현미 장사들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한테 내가 잠깐 탁 이렇게 반응을 했더니 현미를 싹을 틔우십시오 그러더라고.
예,
싹을 터버리면 어때요? 독성이
예,
거의 없어요.
반감되겠죠.
예.
반갑죠.
바람에서 싹을 틔웠기 때문에 뭐 그런 논리겠죠.
그러면 영양만 많이 남죠.
그래서 엿기름이 좋아요.
네,
피트산이 휘친산이나 이 피틴산으로 바뀐대.
음.
그 독성이 바뀌어.
음,
음.
어?
엿기름이 그래서 좋아.
그 이놀 이놀 뭐 시놀 이놀토신인가 그걸로 바뀌어갖고 몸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엿기름을 갖고 모든 야채로 그래서 막
독성이 없어지고. 그래서 발아현미는 옛날 내가 알기에 십몇 년 전부터 누가 한다고 이야기를 저
네, 그런
많이 해요.
춘천갈 때 하던데.
이야기입니다.
길러 있거든.
예. 예. 이 갱미를 몽땅 넣으라고 책에는 나와 있어요. 음, 백호탕에다가 인삼하고 갱미를 몽땅 넣어라요. 제가 묵재를 써봤어. 와, 보관하기도 힘들고 그러더만 이것이.
묵제.
저게요, 저온창으로 넣어놓으면 괜찮아. 그 저기 백미도 바로 그냥 쓰는 게
좋지 않고 없어놓고 그냥 열어서
벌써 이제 내년 올해는 할 수 있어.
아니고요.
기다려.
받쳐서 싸래기는 꺼내불고 그것만.
저는 비닐에만 덮어놓으면
정말 자유자재 할 것 같아요.
많으면 진짜 달고 맛있어.
아, 밑에 치면.
이해하시겠나요?
음, 소리도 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천연 뭡니까?
음,
뭐야, 그 이빨 이렇게 잇몸 안 좋을 때 먹는 것이 뭐냐?
인사돌.
인사돌. 이게 바로 인사돌이에요.
음,
댕이가?
음, 잘 드셨네.
음.
백호가 인삼탕은 뭐다고? 천연 인사돌이야.
천궁은 어떻습니까?
그걸 잘 적어놔, 나도.
천구하고 상관없는 거예요. 이게 왜 그러냐면
나도 정리를 좀 해야 된대.
이게 위에 열이 있죠. 위에 열이 있기 때문에 위에 평소에 우리가 이제 이거는 감기 때문에 온 거지만 평소에 위에 열이 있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에요?
화가 많아.
소갈증, 당뇨인들이죠.
예.
그래서 음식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이분들의 특징이 뭐예요? 위에 열이 있기 때문에 잇몸이 위에 경락이 지나가는 이 아래쪽 잇몸이 다 상해버려요. 이 양의 결이라서 당뇨는 특히 대장에도 열이 있어요. 변비도 옵니다. 대장에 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대장의 경락이 지나가는 윗니까지 잇몸이 다 열이 있어서 팽창이 헐어버려요. 나 니가 다 빠져버린단 말이에요. 그럴 때 위에 열을 빼주기 위해서 뭐예요? 당뇨에 백호가 인삼탕을 쓰는 거예요.
아,
위에 열을 근본적으로 빼준다고. 이해는 돼서 이해만 하십시오. 어, 뭐,
예.
예.
요 천연 인사돌이라고 저거 해갖고 판매한 거 아니잖아.
그러지, 개미가 이제 구하기가 뭐 아무래도.
이치가 이렇다고, 이치가. 어, 이치가 이렇다.
그러지, 원래.
오메, 그러면 이러다 보니까 이제 아니, 감기 치료 다 해보겠네. 세 가지 섞어보면 만병통치.
오, 대박.
종합 감기겠네. 종합 감기가겠네.
어.
감기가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야. 택도 없는 소리야.
예.
그거는 조금 오 분 쉬었다가 이제 마무리 딱 하겠습니다. 한 십오 분에 걸쳐서 좀 쉬시게요.
예.
이제.